아, 아, 네, 안녕하세요. 게임 스트리머 조커. 오늘도 노칼 리플레이 영상으로 인사드립니다. 오늘 보여드릴 덱은 위치크래프트. 내가 이 덱리가, 잠깐만요. 덱리가 완성된, 네, 흑드라곤 들어간 덱리인데, 흑드라곤 들어갔지만 아직까지는 이제 드래그마를 쓰고 있는 덱리네요. 이게 아마 두 판 정도 더 해야지 흑드라곤 안 쓰는 덱리가 나올 거야? 이건가? 이게 아닌데. 이거는, 아, 나중에 위블체인도 그 스프라이트 <laughs> 넣어서 바꿀 생각입니다. 네, 스프라이트 넣어서 이제 좀 실전에서 좀 굴릴 수 있을 정도로는 좀 개조를 할 생각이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아직 드래그마 루트를 쓰-, 그 드래그마를 쓰는데 이게, 이게 안 쓸 거예요. 어, 여기서부터 이제 이 시점에서 이제 드래그마를 안 쓰고, 어, 네, 티아라멘츠를 쓰기 시작하죠. 이 시점에서. 그러면은 이걸, 이거, 이거, 이거 두 개는 그냥, 아, 이거 어차피 이제 안 쓰는 덱이어서 이거 두 개는 보여드리지 말고 그냥 바로 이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리플레이는 이제 티아라멘츠하고 티아라멘츠를 써서 최대한 텀, 덤핑을 최대한 하겠다는, 덤핑에서 이제 우라라 증식이지 이런 것도 안 쓰고 최대한 덤핑을 하겠다는, 혁의 성녀도 뺐기 때문에, 아니 그 레, 그 뭐죠? 그 융합 몬스터 계속 뺐기 때문에, 자, 성공 잡았고요. 마법족의 마을 있고요. 명출이 있습니다. 증식이지만 안 맞으면 돼요. 우라라도 뺄 수 있어요. 자, 명출이 여기서 증식이지 안 던지면 끝, 끝입니다. 네. 레이노하트, 아, 심지어 레이노하트 특효 소환, 레이노하트 효과 발동, 허포니스 묘지로 묻어주고요. 자, 두 장의 몬스터로 융합소환, 티아라멘츠 키토칼로스, <laughs> 키토칼로스 효과 발동. 이 콤보, 이 콤보, 이 빌어먹을 콤보. 자, 두 장 묘지로 갔는데, 야, 아스, 아스테라 묘지로 갔으면 이거, 이거 위치크래프트 기믹으로 소생됩니다. 자, 그리고 여덟 장 덤핑, 열, 무려 열 장 덤핑, 무려 열 장 덤핑 하면은, 자, 묘지로 샤리크 갖고, <laughs> 야, 더럽게 갈렸다. 야, 이러면은 마법 쪽에만, 아, 괜찮아, 괜찮아. 이거 아스테라, 지금 아스테라 써야도 못하는데, 아, 일반, 일반 성권 안 썼지. 어, 일반 성권 안 쓰긴 했는데, 아, 이거 좀 그런데? 아니, 갈린 게 좀 쓰레기같이 갈렸는데? 아, 세이렌, 세이렌 서치오네요. 네, 샤리크가 갈렸기 때문에 세이렌 효과 발동해서 슈미타 묘지로 버려주면은, 아, 세이렌 묘지로 갔어요. 이러면은 이제 세이렌 효과로 키토칼로스 돌리돌리면서 융합 소환, 디아라멘츠, 루루칼로스 나와줍니다. 자, 그리고 카스테시아 특수 소환 해주면서, 아, 일반 소환 해주면서 융합 소환 바이스 마스터 올려주고요. 자, 슈미타 효과로 이제 바이스 마스터 효과를 유발시켜주는 거죠. 그리고 묘지로 보낼 거는 슈미타는 묘지로 댐, 그 페트로노스가 있기 때문에 페트로노스부터 서치해보고 바이스트리스를 묘지로 보낼 것 같네요. 그쵸? 마법적인 마을 발동하면서 이걸로 또 효과 유발해서, 네, 그 위치크래프트 몬스터 한 장을 특수 소환해줍니다. 어, 묘지 쓰겠다는 생각으로 이제 묘지 묻으려고. 자, 링크마크 세트, 링크 소환, 링크, 이 프레데터, 플랜츠, 베르테, 아나콘다 나와주고요. 제니 효과 발동해서 아루를 서치오네요. 그리고 end phase에 바이스 마스터 효과 발동. 여기서 원래는 붉은 융합 써야 되거든? 갈렸어. <laughs> 붉은 융합이 묘지에 갈렸기 때문에 아, 못 썼죠. 심지어 매지컬라이즈 퓨전도 갈렸어. 이게 좀 한 장씩만 노는 애들이기 때문에 어, 손에 잡히면 또 저거 그거 되거든. 그 호감패 되기 때문에 한 장씩만 넣었기 때문에 가끔씩 이렇게 좀 안, 어, 운이 안 따라줄 때는 <laughs> 아나콘다가 놀 때가 있습니다. 그래도 바이스 마스터 있고 어, 루루칼로스가 있기 때문에 세이렌도 있고 아예 못할 정도는 아니야. 카르테시아 새로 가져오고요. 저희 덱으로 되, 아니, 저것도 가져올 수도 있어서 얘들, 얘들 아스테라 효과로 이제 또 그 하얀 숲 전개하면은 세비지도 가능해서요. 묘지 마함 흑드래곤까지 올릴 수 있습니다. 자, 상대 디아벨스타 바로 이제 상대도 마법사이기 때문에 바로 이제 유발해주는 거죠. 바이스 마스터 유발해주면서 이제 특수 소환해주고 슈미타 특수 소환. 아, 제보 스네이크아이 나와주는데, 자, 슈미타 효과 발동해서 필드에 있는 스크루 버리면서 이제 그리고 바이스 마스터 필드에 파괴한다. 바로 파괴하는 거죠. 이거 효과 못 쓰게. 이거 일반 마법이기 때문에 아, 여기서 지명자 맞아서 이제 베르까지는 못 올리네요. 아쉽게도 베르까지는 못 올리지만 마스터피스, 아, 이거 잘못 서치한 거예요. 그래서 셀비지 잘못 해온 걸걸? 마스터피스 할 생각 아니었을 텐데. 일단 바이스 마스터로 일단은 파괴. 특수소환 루루칼로스로 막을 수 있어요. 그리고 아스테라 효과 발동 세비지 합니다. 아, 뭐냐? 이씨, 아, 쿠리카라 천동. 쿠리카라 천동을 여기서 베르테 아나콘다로? 아, 당연히 아스테라 치울 텐데 패 아루를 가져왔기 때문에 상대 디아베스타 올릴 수 있습니다. 다음 턴에 다시 소환하라 해요. 자, 패, 패 있는 건 디아벨스타. 그리고 아니마로 아루를 먹어주시는데, 아, 상관없어요, 아루로. <laughs> 어, 아, 어, 후속 챙기면 그만이어서 스크림. 자, 패트로너스 효과 발동해서 슈미타 덱으로 되돌리고 사브차저 서치옵니다. 이러면은 묘지에 있는 바이스 마스터 소생할 수 있고, 아스테라도 이제 기믹 돌아가면서 이 하얀 숲 테마로 전개 시작하면은 묘지에 있는 붉은 눈 융합도 세비지를 해볼 수 있습니다. 물론 이 턴에 못 써요. 저게, <laughs> 저게 베르트 아나콘다로 쓰는 게 아니면 제약에 걸려서 이 턴에 못 쓰지만 다음 턴에 쓸 수 있다. 다다음 턴인 제 턴에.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묘지 덤핑을 이제 티아라미치랑 같이 쓰면서 덤핑 value를 최대한 늘린 덱입니다. 이게, 이게 성공에 진짜 어지간히 운만 안 좋으면 어떻게 해서든 꾸역꾸역 전개가 되긴 하더라고요. <laughs> 자, 그럼 오늘 리플레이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전 이만 가보도록 하죠.